이제 요한계시록 22장 오늘 마지막 장으로 왔습니다. 자, 이제 이 거룩한 성에 이제 들어갈 자가 이제 누군지 오늘 이 말씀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니까 개들을 삼가라 이랬는데 이 재미있는 그 그림이 있어서 한번 옮겨 와 봤습니다. 21장하고 사실 연결되어 있는 장이죠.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 말이죠. 앞에서 누가 이야기를 하죠?
천사가 요한한테 이렇게 인도해서 보여주는 여러 가지가 있죠.
예. 그렇죠. 네, 예, 천사가 이제 보여줘서 여러 가지 오늘 이제 새 예루살렘을 이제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제 새 예루살렘을 봤는데 과연 요한이 눈으로 봤을까, 영으로 봤을까? 이 눈으로 소위 말해서 이제 여기 오늘 22장에도 쭉 읽어보면은 우리가 나오지만 이 눈으로 봐서 이거를 이제 글로 남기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고 이게 다 이제 구약, 이게 지금 요한만 본 게 아니라 다윗도 봤고 에스겔도 봤고 이사야도 봤고 예, 다니엘도 보고 다 본 거예요.
네. 다니엘도 보고. 네.
그래서 이 이제 구약 이야기에 겹쳐서 이렇게 나오는데, 자, 한번 1절 보겠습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예, 예. 자, 이 벌써 여기서 뭡니까? 창세기에 지금 에덴 동산에 이제 네 강이 어디서 나옵니까?
네.
에덴에서부터 발원해서,
에덴에서.
에덴에서부터 발원했다.
네.
이제 이러면서 나오는데, 또 저기 어디 에스겔서에도 나오죠.
네,
네.
예.
성전에서 물이 나온다고.
그리고 또 이사야서도 나오죠.
네.
네, 계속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그리고 시편에도 저기 나오잖아요. 시편 1편에도 복 있는 사람은 하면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이랬는데, 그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이제 바로 이런 건데, 자, 보좌로부터 나와서 어떻게 해요?
네. 네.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네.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자, 그리고 아까 시편 1편에 나오는 것이요. 시절을 따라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하면서 이게 뭐 이제 치료하는 그런 잎사귀인 것 같아요.
네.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네. 자, 여기 이제 이 종들, 여기 종들이 과연 누구노?
누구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오늘 이게 이제 이마에 얼굴도 있다 그랬는데, 아까 어제도 보니까 이제 보니까 여기에 보면은 이 지금 이 성에 들어가는 사람이 누구냐 이라니까 성에 들어가는 사람이, 예, 어디 성에 들어간다 했어요? 몇 절이죠?
음,
24절에 나오네요. 24절에 예, 여기 이제 땅의
땅의 왕들,
왕들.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들어간다. 그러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여기 이제 오늘 여기 종들이 둘 중에 하나예요.
음, 네,
둘 다일 수도 있고, 천사일 수도 있고, 또 누구, 또 그렇죠.
네. 저 우리도 돼요.
예,
성도들.
성도들.
성도들도 될 수가 있고, 예, 그 이제 여러분 한번 살펴보십시오.
예, 예.
읽으면서 이 뭐 둘 다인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또 계속 보겠습니다.
5절이요.
예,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볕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여기서 이제 등불과 햇빛이 누구라 했습니까? 어제 20장에 뭐가 나왔습니까? 자, 한번 보겠습니다. 20장에 등불이, 자, 그래서 이게 뭐예요?
성전이 없습니다.
어디 간에서 여기 22절에 보니까, 예, 22절 한번 읽어보세요.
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임이라.
네, 네. 저 23절에 나오죠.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네.
예, 여기 어린 양이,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이걸 봐야 되는, 그래서 오늘 지금 뭐를 지금 하고 있습니까? 그들에게, 예, 비치는데 그 비침이 누구라고?
음, 음.
어린 양이 비치는
어린 양이
어린 양이 등불인 거예요.
거죠.
예,
어린 양이 태양인 거죠. 어린 양이 등불인데, 그래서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을 하리로다.
음,
이런 걸 보면은 누구겠어요?
음.
성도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성도들.
예, 이제 이마에, 성도들의 이마에 이름이, 왜 이름이
그의 이름이 있으니까.
어린 양의 이름이
있냐니까,
예,
있다.
왜냐하면 빛이 이마에 빛이니까.
예.
예, 그리고 이 성도들 누구를 본다고?
어린 양을 본다.
어린 양의 얼굴을 볼 거예요.
어린 양을 얼굴을 보니까.
얼굴을 본다.
그래서 이제 이 얼굴, 이름을 굉장히 <laughs> 예, 많이 나오는데, 예, 그렇습니다.
음,
6절 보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자, 여기서 이제 지키는 자가 나오는데, 여기 이제 지키는 자, 뭐예요? 지키는 자는 아까 똑같이요.
네, 네.
읽고 들어야 지킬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이게 이제 굉장히 지키는 자,
킵이라는 말이죠.
예, 음,
예, 지키는 자, 가지고 있는 자, 이 버리지 않은 자, 잊어버리지 않는 자. 네, 그렇죠. 그러면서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지금 이게 19장에도 또 나오거든.
19장 8절이요.
19장 10절에 내가 아까 내가 찾았는데 19장 10절에도 네, 여기 나오죠.
10절. 음, 네.
19장 10절에도 여기 나오는데, 네, 여기서, 예, 요 똑같이 나오는데 지금 여기도 이제 또 그렇게 나오는 걸 우리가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네.
왜 또 똑같은 이야기인데도 또 이렇게 기록해 놨을까요? 예.
천사의 그 위엄을 느꼈나 보죠.
뭐 예수님으로 착각했나?
그리고 이제 사실 이게 여기에서 이제 이 기록자 그 요한이 기록하면서 이 두 번을 겹쳐서 기록하면 어떻게 보면 뭐 중요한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이런 뭐 소위 말해서 그 어떤 아주 그 이 글을 쓸 때 뭔가를 소위 말해서 조직을 해가지고 쓴 게 아니라 그냥 자기 감동되는 대로 쓴 것 같아요.
음.
자, 10절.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네.
때가 가까우니라.
자, 이제 아까 옛날에는 아까 안 열려서 이제 <laughs> 울었는데, 그죠?
예. 울었는데.
이제 인이 다 떼짓잖아요.
예.
이제 떼짓고 예수가 그 도장을 뗄 자인 줄 아는데, 그거를 이제는 다시 하지 말고 읽으라라는 거죠.
네. 예. 예. 예.
네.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자, 이게 지금 하나님이 작정한 게 있으니까 너는 너대로 해라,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아니, 이게 불신자들이 읽을 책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를 중심으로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예.
이거 뭐 선교하지 마라 이런 차원은 아닙니다. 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여기 저 행한 대로 갚아준다. 이 행한 대로가 뭐예요? 뭘 하겠다라는 거예요.
행한 대로, 말씀대로 안 하고 옆으로 가서 우상도 섬기고 말씀을 뭐,
예, 행한 대로. 그렇죠. 그러니까 이 행한 대로라는 것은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 말씀을 가지고 있는 자의 그 행실이 다르잖아요.
예, 예.
예. 자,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네.
자기 두루마기,
자, 아까도 이제 지금 뭐 계시록 몇 장이 나옵니까? 나는 알파의 오메가의 어느 교회 이야기합니까?
네,
일곱 교회 이야기할 때,
예, 21장에 나옵니다.
야, 뭐 거기도 있고 계속 나오죠.
예, 예.
자, 14절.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자, 아까도 이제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됐고, 여기는 뭐예요? 지금 두루마기, 이제 두루마리가 아닙니다.
예, 네,
두루마기 옷입니다. 옷을 빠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어요. 이 옷을 어디에 빤다 했어요?
네.
어린 양의
어린 양의 피로,
예.
피에.
피해. 음,
예, 그래서 이제 어린 양의 피를 통하여 성문에 들어가는 다른 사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요한복음 1장에 나오잖아요.
음, 음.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뭐를 받았다고?
권세.
권세를.
권세를 이제 받았다. 여기도 이제 그 어린 이제 두루마기를 어린 양의 피를 믿는 자는 권세를 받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또 15절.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laughs> 아까 제가 그 그림에서 보여줬죠. No dog allowed 이랬는데, <laughs> 자, 이 no dog allowed 이런 이제 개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laughs> 예, 개들이 나. 자, 이제 여기서 개들을 누구를 개들, 왜 개들이라 했겠어요? 개들.
개는 지키는 일이 본분이잖아요.
예. 그렇죠. 여기서 뭐 말하.
근데 이 개들이 안 지킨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 개들은 안지.
말씀을 지켜야 되는데 안 지키는 개의 본분을 지금 이 뭐라 그래야 되나?
예. 그러니까 이제 개는 뭐 하여튼 이 좀 뭐라 했냐,
예. 근데 그게 제일 처음에 나왔잖아요.
개들과 점술가들,
예, 예, 예.
이게 지키는 척 하면서 안 지키는
예, 안개
그렇지.
거죠.
예,
점술가들이 누굽니까? 이게 지금 말씀으로 점치는 사람들, 음행하는 사람들 누구예요?
음, 예.
우상숭배하는
우상숭배,
우상 숭배하는 사람. 그러니까 자기의 남편이 하나님인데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을, 남의 남자와 잠자리하는 사람, 그리고 또 살인자들.
예, 예, 음.
살인자들 누굽니까?
살인자, 영적,
영혼을 죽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을 살리지 않고 사람을 죽여서 그 사람을 통해서 돈 벌이려 하는 자, 또 우상숭배자 같은 이야기입니다.
영풍을, 예, 네, 예, 예.
또 거짓말을 좋아하며, 이게 지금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이제 그리고 또 나와 지어, 이 사람이 누구냐?
좋아하네. 예,
거짓말을 좋아하면 지어내는 자, 이 사람 거짓말을 같은 자입니다.
음.
다 어떻게 해요?
성 밖에 못 들어간대요.
성에 못 들어간다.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자, 여기서도 뭐였습니까? 다윗의, 이게 뭐 자기가 다, 내가 다윗으로부터 나왔다가 아니고 자기가 다윗보다 후사람인데 다윗의 뿌리다 이렇게
예, 예, 예,
뿌리도 되고 자손도 되고.
이야기를 하는.
예,
예, 그렇죠. 예. 뿌리요 자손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예.
뿌리요 자손이요.
<laughs>
<laughs> 자, 아까도 처음과 마지막이요.
마지막.
또 광명한 새벽별이라. 또 17절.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자, 여기 신부가 누구라 했어요?
예, 신부가 새
새 예루살렘이에요.
새 예루살렘이지, 그죠?
예루살렘. 예,
21장에 나오잖아요.
네, 새 예루살렘이 교회가 이야기하는 거죠.
예.
예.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자, 이제 그러면서 이 하늘에 있는 그 하나님과 하늘교회, 새 예루살렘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에 의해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예. 자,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하지 마라. 예. 예.
네.
그리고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네. 자, 여기서 이 생명나무가 나옵니까? 생명나무가 지금 창세기 3장에 나오죠.
네.
이 말에 속아가지고, 거짓말에 속아가지고 했는데, 자, 이제 이 거룩한 그 에덴 동산을 다시 회복하는 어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 예. 그래서, 자, 그래서 이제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누구죠?
예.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
즉 예수 그리스도 성령.
성령이, 아까 여기서 말한 성령과 신부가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신부가
마지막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 이게 이제 축도로 많이 사용되지요.
네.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모든 자들이 여기서 말하는 모든 자들은 그 이제 한정된 모든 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성 안에 들어간 사람들.
예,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이제 모든 자들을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저희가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거를 벌써 계시록을 봤습니다. 이제 구약 말씀과 동일한 말씀을 이제 요한이 자기 버전으로 자기의 그 계시록, 이게 뭐 그림을 보고 환상을 보고 이렇게 글 쓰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구약을 거의 다 외운 이제 그 결과가 아닌가 싶고, 또 어떤 학자들은 말하기를 이제 이 계시록의 저자가 사도 요한이 아니라 구약을 잘 아는 유대인 어떤 그리스도인이다, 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그 정도로 이 계시록이 굉장히 구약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고, 또 복음서도 복음서와 또 같이 맥을 같이 하는 말씀이다. 그리고 이 말씀을 읽는 자들은 어떻게 해요? 천국 백성임을 우리가 이제 확인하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을 이제 봤는데, 전체적으로 봤는데, 제 마음은 그렇습니다. 제 보면 조금 어떻게 해요? 천국에 갔는데, 뭐 사도 요한이 천국에 갔는데 가서 보니까 성전에 뭐가 없다 했어요?
성전이 없다.
성에
성에 성전이 없다.
성에 예, 성에 성전이 없대.
없다. 그리고 또 보좌는 누구라고요?
어린 양.
어린 양인데 어린 양은 또 어떻게 해요?
예.
보좌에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응. 비치고 있어요.
등불이 보좌다.
등불이 있어.
이런 이야기들.
응.
제가 그 오즈의 마법사 이야기를 했는데 마치 이제 그 도로시가 그 마법사를 발견한 그 느낌이 아닐까. <laughs> 그렇 싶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저희 그 방송 시청해 주시고요. 이제 남은 말씀들을 계속 저희가 여행할 것이고, 또 아직 방송하지 않은 거는 이제 그 끝까지 할 것입니다. 저희도 주님 나라 오는 그날까지, 거룩한 성에 들어갈 그때까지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기 위해서 새벽마다 노력할 것입니다.